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십구일입니다. 토요일 아침이고요. 어, 오늘도 몇 가지 이제, 어, 내용에 대해서, 어, 확정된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부터 보고 가도록 할 텐데요. 시가총액은 일 점 일칠조 달러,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해줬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사십 점 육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점유율이 조금 조금씩, 어, 큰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 영 점 일 퍼센트, 이더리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비트코인은, 어, 크게 그냥, 어, 횡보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빠진 코인들도 많고 올라간 코인들도 있고 뭐 가지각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일코인은 현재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어, 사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해줬고요. 일주일 기준으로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해줬습니다. 오랜만에 본 수치죠. 이 수치 자체가. 왜냐면 파일코인 차트 자체가 그냥 보기만 하면은 그냥 계속, 어, 일 년 기준으로도 그냥 계속 떨어지기만 하다가 지금 아주 약간 살짝 상승을 해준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기분이 좋긴 합니다. 음, 향후 일 년 동안, 향후 지금부터 일 년 뒤에 그래도 파일코인의 가격이 조금 더, 어, 매력적인 가격이 되어 있지 않을까. 매년 제가 봤었을 때는 조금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코인 시장 모르기 때문에 영원한 상승도 없고 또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제가 이번 하락장을 경험을 하면서, 그리고 이 파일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어, 이 기술 그리고 현재 진행 상태 이런 것들만 봐서, 어, 파일코인의 가격이 정해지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이 가격을 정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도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씩 상승을 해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또 이제 이렇게 상승하다가 또 급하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익 보신 분들은, 어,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매도 시기가 저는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음, 판매하지 않고, 이월 초엔가, 제가 이월 초엔가 좀 목돈이 생겨가지고, 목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오백만 원, 오백 개 파일코인을 좀 사놨는데, 어, 그것도 올라줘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 미국의 이제 금리예요. 금리. 지금까지 보면 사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어, 미국 금리가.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근데 이번 연도 유월까지 연준에서 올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이거는 뭐 정해져 있는 겁니다. 계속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베이스 포인트씩 올린다고 하더라도 얼마가 되냐면 오 점 이오 퍼센트, 진짜 많게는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까지는 갈 것 같지는 않는데 그래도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는 갈 것 같다. 음. 그리고 금리 인상이 삼월에 또 하나 있죠. 삼월에 또 한 번 있고 하다 보니까 삼월에 있고 유월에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중요하다. 근데 미국 금리는 지금 사 점 칠오 퍼센트인데 국내랑 일 점 이오 퍼센트 차이가 나죠. 근데 국내도 오르겠죠. 이월 이십삼일 날 아마도 이걸 제가 봤을 때 영 점 이오 정도 올리지 않을까. 지금 여러분들이 그 대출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고, 어, 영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시장도 지금 미분양 나고 며칠 전에 대우도, 대우건설도 포기하고 나왔죠. 울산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타격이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올해 금리 인상 세 차례 더, 어, 한 차례 올렸고 최고는 오 점 오, 방금 얘기한 한 것처럼 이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며칠 전에 이제 씨피아이가 나왔죠. 미국 노동부가 이번 주 발표한 일월 생산자 물가 지수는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시장 예상치보다 영 점 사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음, 조금 더 높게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달 같은 경우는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어, 시장을 거의 웃돌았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금리 인상이죠. 어, 결론은 유월까지, 음, 금리 인상이 있는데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 어, 오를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확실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동결을 하게 되면 최고의 그림인 것 같고, 근데 동결을 할 것 같진 않고 한번 이렇게 올랐다가 연말에, 어, 연말에 금리를 한 번 정도 내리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금리 인상이 유월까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 안정적이진 않다. 이 시장 자체가 불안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제 코인니스 뉴스에도 나왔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파일코인이 smart contract 도입 예정, 뭐 전에부터 얘기를 했죠. 이제야 뉴스가 나오고 있죠. 오르니까 항상 이런 게 나와요. 진짜 신기한 게 파일코인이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을 때는 채굴 업체들도 그 채굴 파일을 늘리지 않다가 파일코인 가격이 올라가니까 또 파워를 조금씩 늘리고 있어요. 참 신기하죠. 그런 거 있잖아요. 올라가니까 뭔가 사고 싶은, 분명 지금 파일코인이 한 만 원 정도 되는데 지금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저도 목돈이 생기면 계속 조금씩 구매하고 staking을 통해서 계속 늘려나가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히 만 원까지 왔습니다. 내년에는 꼭 이번 연도 하반기에 이만 원 가고, 그리고 내년에 한 오만 원 정도까지 갔으면 하반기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한 십만 원 정도 찍어주면은 저는 무조건 이십 퍼센트를 매도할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만약에 제가 파일코인을 몇 개 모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이십 퍼센트를 매도하더라도 이 금액은 제가 봤었을 때는 아마도 이십억이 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고 있습니다. 저는 파일코인에 완전 미래를 걸었기 때문에 지금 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할 때 매도를 한다? 저한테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물론 지금 이익 보신 분들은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작은 돈 벌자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작은 돈 벌자고 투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 큰 돈 벌기, 벌려고 저는 파일코인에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앞으로 향후 사 년 동안은 음, 꾸준하게 지켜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큰 돈 좀 만져보고 싶어요. 진짜 최소한 삼십억 이상은 제가 한번 만져보고 싶고, 암호화폐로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나온 내용 보면은 파일코인이 smart contract 기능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커뮤니티에 확산이 되면서, 어, 파일코인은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다. 어, 파일코인 토큰 랠리 촉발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하진 않지만 가상머신 출시에 따른 smart contract 기능 도입이 파일코, 파일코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사실 그렇게 많이 홍보도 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내부적으로는 정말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아직 알려지지 않는 어마어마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거는 이걸 적극적으로 홍보하지는 않는다. 아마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 쇼업도 굉장히 잘하고 이렇게 하는데, 음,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꾸준하게 계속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가 제일 많겠죠. 그리고 파일코인 측은 smart contract 기능 도입 이후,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파일코인 네트워크는 완전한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거듭난다. 이더리움처럼, 이더리움이 있고 사이드 체인 굉장히 많이 있죠. 폴리곤도 있고, 그리고 뭐 아비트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이더리움 안에 이알씨라고 하는 토큰을 발행을 해서 또 새로운 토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 메인 레이어 원처럼 된다라는 거죠. 뭐가? 파일코인이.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음, 업그레이드다, 업데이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버추얼 머신이 이더리움이랑 똑같이 거의 백 퍼센트 상위 호환되는 이브이엠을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어, 자체 cross-chain bridge를 통해 cross-chain 자산 이체가 가능하게 되고, 음, 어, 지금 뭐 좀 좋은 소식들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 진작 나왔었던 이야기들이고, 요걸 한번 보게 되면 파일코인과 파일코인 가상머신의 가장 성공적인 해커톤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해커톤을 할 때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랑 무조건 같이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가스비가 많이 줄었잖아요. 이더리움도 가스비가 많이 줄은 이유가 있어요. 이십 퍼센트 줄었거든요. 이거 굉장히 큰 겁니다. 근데 이렇게 줄은 이유가 뭐냐면 이 블록체인, 이 블록 안에 거래 내역이 들어갑니다. 누가 누군가에 거래했다라는 그 내역이 이렇게 블록체인 안에 들어와서 암호화가 되는데 이 거래 내역을 파일코인에 저장을 합니다. 파일코인에 저장을 해서, 어, 더 많은 거래 내역을 저장을 하고 암호화를 시키고 이거를, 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저장을 그리고 블록 거래 저장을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암호화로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줄었죠. 굉장히 상호 간에, 음, 협력을 잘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친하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삼월 십사일 날에 정확하게 출시가 됩니다. 파일코인 mainnet에서 출시되는 이더리움 호환 파일코인 버추얼 머신을, 어, 예상해 커뮤니티는 특히 개발자가 파일코인, 어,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으로 구축을 시작할 수 있는 최대 규모 해커톤을 완료를 했습니다. 같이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블로그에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수상자는 뭐 이렇게 되는데 개발자들이, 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개발자들이 뭐가 괜찮냐면 이런 해커톤을 할 때, 이런 해커톤을 할 때 개발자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개발을 한다라는 거예요. 더 좋은 프로그램을, 프로그램과 프로세스들, 쉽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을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도 아직 smart contract가 시작도 되지 않았는데 이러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개발을 통해서. 그런데 만약에 smart contract가 시작이 된다. 그럼 얼마나 많은 것들이 개발이 될지는, 어, 사실 모르는 거죠. 그래서, 어, 미래 가치로 봤었을 때는 정말, 음, 무한적인 발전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너무나도, 어, 큰 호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발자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쉽게 많은 것들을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코드 작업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 채굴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어, 금액이 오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하루 만에 일 점 팔, 십팔 점 칠팔 엑비바이트에서 십팔 점 팔육 엑비바이트로 올랐습니다. 아, 진짜로, 어, 페타바이트가 하루에 이렇게 쭉쭉쭉쭉 이제 증가를 하는데 모르겠어요. 파일코인 금액이 올라서 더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기계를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네, 저번 주에. 그래서 지금 기계 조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 더, 어, 이 파일코인의 미래가 밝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매도는 일 차 매도는 저는 무조건 십만 원대, 한 구만 원 정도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대 저는 이십 퍼센트를 매도를 할 거고, 팔십 퍼센트는 그냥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사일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삼월 십사일 좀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파일코인, 어, 투자 잘 하시기를, 어, 원하고요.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일코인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 투자해서, 음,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유월까지는 안정적이진 않다. 그래도 금리 인상이 두 번 정도 더 있다 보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